김연훈이 한 방 더 날리며 동점이다. 기구했던 그의 올 시즌을 공개한다. 작년 기아에서 트레이드되고 나서 이렇다 할 활약을 보이지 못한 그는 올 시즌 개막 때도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됐다.
아, 왜 저한테 카메라 대세요? 기분도 우울한데.
올해 조금 기대했었죠?
아, 대지 마요. 눈물 나요. <laughs>
반면에 같은 삼루수인 최정은 시즌 초반부터 맹타를 휘둘렀다. 당시 최정의 자신감은 하늘을 찔렀다.
솔직히 제가 승을 많이 할 것 같아요.
올해 상하
형이 홈런 많이 칠 것 같아요. 올해.
내가 많이 치지.
에이. 형 최고 홈런 많이 친 게 몇 개야?
열여섯 개. 너 십육 승이잖아.
나 열, 어.
근데 너 이십 승 가능해? 솔직히? 지금 안 지면 가능하지.
형 이십 홈런 가능해? 솔직히?
나는, 나는 가능하지.
그런 최정을 김연훈은 벤치에 앉아 부러워만 했었다.
김연우는 백업. 백업, 백업 선수. 어떤 상황이든 주전 선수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을 키워야죠.
이를 갈던 그는 가끔씩 백업으로 경기에 나올 때마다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. 그 결과
김연훈 딱 이름 나오고 철통 수비 뜨는 거 봤어요?
진짜요? 사진 찍어놔야 하는데 이거? <laughs> 저 몰랐어요 어제. 그거 볼 시간이 어딨어요.
어때요? 그런 거 생겼다니까.
이제 나도 이제 나름 일군 선수가 돼가는 느낌? 그런 느낌 좀.
그가 최정 대신 삼루수 자리에 서는 날이 점점 늘어갔다.
그 최정이 생각보다 좀 오래 이 군에 있는데요. 부상이 심각한 건가요? 아니면 좀 부진이?
나는 선수한테 원하는 거는 팀을 나가면 어떤 상태 간에 게임을 나가야 돼.
네.
선수라고 하면.
네. 그럼 어떻게 보면 최정 같은 경우는 훈계의 측면도 이- 있겠네요.
그건 있어요.
네네.
그거는 그대로 자라면 안 돼요. 그대로 자라면 고가 높아지고 그 나이 나이지만은 그 동기 자라가 버리면 안 돼요.
네. 음. 네네.
어느새 주전이 된 김연훈. 그에게 최정이 다시 도전장을 내밀었다.
형은 빈자리, 최정 선수 빈자리 메꿔 왔잖아요. 어땠어요? 솔직한 심정으로? 내 자리에 딴 선수가 들어와 있으니까.
일단 뭐 주위에서 이제 연훈이 형이 잘하니까 그냥 뭐 잘한다고 잘한다 그러고 농담으로 아 이제 네가 오면 네가 연훈이 백업해야 된다고 막 그렇게 얘기하는데.
아무리 부진했다지만 작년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인지라 최정은 저력이 있었다.
오랜만에 했나 보다.
최정의 부활이 김연훈에겐 어땠을까?
팀으로서는 좋죠. 제가 그동안 전혀 없던 자리를 제가 잘 메꿔줬던 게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. 팀이 이기는 게 우선이잖아요.
그래도 욕심은 날 것이다. 그건 최정도 마찬가지.
느낌은 괜 좋아요. 근데 한국 시리즈보다 좀 많이 긴장할 것 같아요.
경쟁을 하며 서로 발전해온 최정과 김연훈, 최후엔 누가 웃을까? 선발이었던 최정이 부진해서 김연훈으로 바뀌었지만 오늘은 최정도 김연훈도 웃지 못했다. 박정권의 홈런으로 가속이 붙었던 팔 회 말 추격이 이대로 끝이 났다. 구 회 초 SK 마무리 투수는 정우람. 몇 달 전만 해도 그가 이 큰 게임에 나오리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다.
뭐, 뭐. 나 해도 이제 한 거예요? 십월, 십일월 달에 이제 끝나고 이제 몸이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쳐 있는 상태. 좀 일 년 동안 해가지고 약간 컨디션이 안 좋다가 이제 십이월 달 가면서 좀 쉬면서 삼월 달 이제 사월 달 가면서 컨디션은 괜찮은데 시즌엔 시즌 동안에 컨디션은 괜찮았는데 결과가 잘 안 나오다 보니까 좀 막 이게 컨디션 이쪽으로 좀 그게 작용했던 것 같아요.
작년에는 상상도 못했던 연속 타자 볼넷도 종종 허용하곤 했다.
것 같아요. 왜 찍고 그래요?
열심히 그냥 포볼이었어요.
아쉽죠. 많이 아쉽죠.
정우람의 부진의 때를 맞춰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이 SK 불펜진은 힘을 잃기 시작했고 팀 성적은 곤두박질 쳤다. 하지만 정우람은 의연했다.
마지막에 웃겠습니다. 맞아요. 사람이 딱 갈, 갈 때가 있어. 후반기 들어가서부터는 좀, 예, 괜찮, 컨디션도 괜찮고 시합도 계속 나가고 이러니까 컨디션이 좀 많이 올라, 올라오는 중입니다.
주위의 염려와 비난에도 크게 휘둘리지 않고 묵묵히 때를 기다리며 컨디션을 끌어올린 정우람. 최근 놀랍게 구위가 좋아지며 재기에 성공했다. 동시에 SK 불펜진도 하나둘씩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다.
삼진입니다.
모든 구질 다 이렇게 자신은 있는데 그나마 그래도 제일 자신 있게 던져야 될 게 아마 직구가 아닐까. 직구.
오늘 그의 직구가 두산의 마지막 공격을 틀어막을 수 있을까? 최준석 삼진, 손시헌 내야 플라이, 이원석 삼진, 삼자 범퇴다. 세 타자 모두 정우람의 구위에 완전히 눌렸다. 구 회 말 에스케이의 마지막 반격. 원아웃 상황에서 대타자 박정환이 징검다리를 놓았다. 과연 박재홍은 오늘의 해결사가 될 것인가? 앞불싸! 병살타다. 두산의 축포는 조금의 지체도 없이 터졌다. 아깝게 졌기 때문에 에스케이 선수들의 아쉬움은 더 크다. 내일은 반드시 이기리라. 이 회 말 에스케이의 반격이 시작됐는데 그 포문은 최정이 열었다. 다음 타자는 김강민. 그의 올 시즌을 살펴보자.
감사합니다. 왜 이렇게 인상 쓰고 있는 거야?
팬들의 말에서도 알 수 있듯이 김강민은 공격보단 수비로 주목받는 선수다. 올 시즌 그의 목표는 수비뿐 아니라 공격도 잘하는 선수였다. 하지만 시즌 초부터 그는 뜻하지 않은 마음고생을 해야 했는데 손등 수술 때문에 스프링 캠프에도 참가하지 못한 것이다.
수술 날짜 잡히고 한 이쯤에서 수술하고 이제 재활하는 기간.
아무도 그를 불러주지 않았기에 그는 더욱 야구가 하고 싶었다. 선수들이 모두 떠난 경기장 복도에서 그는 홀로 방망이를 휘둘렀다.
이때 이제 시즌 이제 개막하니까 이때 저 개막할 때 기분이 참 안 좋았어요. 그때 개막하는데 나 여기 있었잖아. 음. 여기서 감독님이 와가지고 이거 보라 그래가지고 엔트리 안 들어가고 보고 그때 안 좋았는데 이때 여기서 이제 좀 힘든 힘든 시간이 이제 좀 길었죠. 일, 이, 삼, 사, 사, 사 개월? 오월 달까지니까.
며칠 후 일 군으로 돌아온 그는 첫 출장 게임에서 칠 타수 오 안타라는 놀라운 성적을 기록했다. 야구에 대한 간절함이 불러온 결과였다.
근데 여기서 기분 좋았던 게 내가 원래 예상, 예상했던 건 한 이쯤 됐어요. 여기서 이제 게임에 나갈 수 있다 그랬어요. 음. 근데 한 삼 개월 땡겨서 나왔잖아. 이, 이, 삼 개월 땡겨서 나와가지고 주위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<laughs> 잘했죠. 나름 참 잘했다고 생각해요, 저는. 여기까지 잘했는데 이렇게 떨어지게 된 게 이제 더 잘하면 좋은데 내가 한 게 거기까지니까. 음. 내가 올 시즌 준비한 게 거기까지니까.
팔월엔 부진의 늪에 빠지게 되는 김강민.
아쉽다. 공은 잘 보이는데. 준비하는 시간이고 또 준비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아마 이제 최고 해가 될 거예요, 여기가. 여기가.
과연 오늘 그의 첫 타석은 삼루수와 유격수 사이로 빠지는 행운의 안타. 그리고 다음 타석엔 리틀 쿠바 박재홍이 들어선다. 박재홍의 올 시즌은 희비가 극명하게 엇갈렸다.